나가는 걸 좋아하니까 엄청 좋아하더만. 나가는 걸 좋아하니까 엄청 좋아하더만.
굉장하네, 아주.
이제 앞에 쳐다보지도 않고.
엎드려 버렸어?
저 차가 왜 기스를 내놨지?
그러니까 차가 세차 때문에 조금 그리는 거 엄청 속상해.
아니, 아예 교체를 했더만 저거를 왜 저렇게 만들었지?
누구 모르게 슬쩍 뭐가 긁혀진 거지.
일하다가
그러지. 그냥 거기서 잘 살피고 와야 돼. 한쪽을.
어. 안에 살필 생각은 못했네.
여기 이렇게 산길 가니까 저녁에 너그 혼자 가면 무섭단 말이야. 차가 없으니까.
그거 생각을 좀 하고.
노루가 나올 수도 있어.
이런 데 외진 데는 혼자 가는 게 아니야. 너가 어, 어떤 거?
저런 거 너무 신기해. 저거 사- 사인 나오면서 나 거기 하남에서도 이 속도를 <laughs> 줄이세요.
아, 그래?
어, 거기 떠.
그래?
<laughs> 어, 번호판까지 떠.
이름 볼리.
너 번호판 뜨면서 속도 줄이라고?
어, 어.
어,
밑에 센서가 다 있나 보지.
어. 이 멈춰요. 가까워서 좋다. 이.
응.
그럼 한 시간 안 걸렸나? 한 시간 걸렸지?
거의 이 정도면은 나
사십 분, 오십 분?
어,
하남 갈 때 밀릴 때 시간이거든.
어.
그 정도 시간이면.
그러니까. 동네도 좋네. 고요하니.
여기, 여기가 먹자 골목이야.
어, 여기가 먹자 골목이야?
어.
어.
여기, 여기 맛있어. 어제 여기서 먹었어.
온누리 달까 그랬지?
어.
어.
사람들 다 여기서 먹더라. 갈치조림도 있다.
엄마 갈치조림 좋아해.
그리고 회는, 회는 조금 더 가면 횟집도 있거든. 거기서 가고.
음.
우리 아기 밖에 봐야 돼.
스키다시 잘 나오더라.
우리 아기 밖에 봐야 되지. 우리 아기 밖에 봐야 돼.
이게 싼 건 아니야. 비싼 거야, 그지?
어, 어, 그지 싸지 않아.
응. 한 시간에 지금 하루에 얼마 지금은 비수기인데?
어. 이십육만 원.
하루에 싼 건 아니야.
어. 강아지
우리 아들이 가, 가, 가평 두 번째야.
두 번째인가?
어.
그, 그거 가평 아니었어.
저번에 왔었잖아. 아, 그래?
거긴 어디 가평 아니었고 거기가 거의 그 저기 가는 데였어.
어디지? 우와, 캠핑카.
대명콘도 가는데.
어, 맞아.
거긴 시간이 좀 걸렸지.
강원도였나?
강원도 초입이었어.
먹자골목이야. 먹을 때
어,
먹자고 하면 어,
여기서
맛있겠다.
어,
다, 다 여기서 먹고 그래서 사람들 진짜 많이 오고
음,
외국.
점심시간 조금 지나도 웨이팅 일곱 팀, 여덟 팀 막 이래.
일 킬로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음.
어, 일 분 있다 도착이다.
오, 빨리 왔네. 도착. 응?
앞에 초보씨가 좀 우물쭈물 하시네.
이것도 저런 시절이 있었어. 언니 저랬어.
근데 가평이나 왔네, 초본데도.
그런. 가평은 오기 쉽구만 길이.
쉽긴 하다.
예. 평지길에
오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오백 미터.
이렇게 하면 안 돼.
오오오 고양이 고양이. 오이구 큰일 날 뻔했다.
오,
아가
고양이 있었어?
무서워. 야, 쟤, 쟤
아이고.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이고.
무섭다.
어? 위험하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스위트몽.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몽이 몽이 스위트 몽이.
도착했다. 스위트몽 있다.
사람 많이 왔네.
안내를 종료합니다.
사람 많이 왔네. 인기 많더라. 다 왔다고 나는. 제가 작은 집도 펜션이다. 뭐 잘못하고 저런 집 들어가면 골치 아파.
파킹 브레이크.
자, 썰리진 않겠지?
안 쏠려. 이것 갖고 뭔 쏠린데.
오케이.
나 강아지 먼저 챙길게.
오케이.
어. 아, 여기 우리 카라반이야? 아, 우와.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지.
신발 벗어야 돼. 신발 벗어야지 그럼. 신발.
우와. 우와.
야, 신발 벗고
약간 지하철 같아. 우와.
우리가 늦게 해야겠어. 이거 문 잠궈줘.
가세요.
야, 진짜 풀어줘보자.
아.
옛날에 거기는 강아지 펜션이 아니었네.
<laughs>
우리 갔던데.
거기 그냥
여기가 조금 더 뛰어놀 수 있게 돼.
거기는 그냥 일반 펜션을 강아지를 바꾼 거야.
좋아?
저기는 일반 펜션인데 강아지랑 그냥 놀게 해주는 거고 여기는 완전 강아지 중심으로.
어. 저, 다 강아지 주.
강아지 구명조끼. 여기가 비교적 수심이 얕은 곳이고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수영장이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아들이 혼자, 아들이 혼자, 하나, 둘, 하나, 둘, 둘.
성질 내지 마라.
된다고 했는데. 넷플은 재밌는 거 하나? 하고 여기는 <laughs>
왔어.
일단 이거 일단 이, 이거 게시해보자.
먹어.
어, 맛있겠다.
어.
응.
야, 그거를 아들이 좀 먹어야지.
헐, 대박.
이거.
아들이 시작.
자, 먹어.
이거 엄마, 이거 이게 엄마.
아, 너가 먹어.
어, 먹는다, 아들이. 아들이 맛있나 봐.
맛있겠지?
먹었어? 김치에다 먹어라. 김치에다 먹든가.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섞어서 더 맛있나?
밥도 맛있고.
근데 캠핑카에 있으니까 진짜 캠핑 온 것 같아. 대박. 경치 한 스푼, 빗소리 두 스푼.
경치 한 스푼, 소리 두 스푼.
아, 와, 비 오니까 또 나름 운치가 있네.
어, 맛있지. 원래 비와도 맛있어, 이런 데는.
아마 월요일이라서 안 막힐 거야.
안 막힐걸?
응, 막히긴 안 해.
근데 왜 오십이 분 뜨냐?
아, 아니, 거리상으로 여기가 암만 가까워도 한 시간 걸려.
가다 보면, 아, 왜냐면,
여기 삼십 분 거리겠냐? 그러면 저기 잘 앉아있니, 그 아이?
어, 잘 앉아 있어, 이 아이는.
뒤, 뒷자리라고?
어, 지자리다.
집에 간다고 했지. 그냥 당일로 놀러 와서 가도 되겠다.
응.
거기가 서풍이라고 그 얼마 걸리지도 않으니까 당일도 확실히
가까우니까. 어,
당일도 나쁘지 않아.
가능해지.
어.
나중에 계곡 가자, 아들이랑.
제 계곡 가면 잘 놀겠더라.
계곡은 얕은 데서.
좋아해.
그래도 덜 성가게 한다.
어, 보니까.
<laughs> 오고 가고 옛날에 막 찡찡대 울고 안으라고 요리 갔다 저리 갔다 난리인데.
많이 의젓해졌다?
어. 맛있는 거 해먹고.
저기가 강아지들 놀기에는 좋은 것 같아.
어디 마땅히 갈 데 없으면 그냥 오면 될 것 같아.
어,
어.
시속 칠
이게 한 시간 거리야 여행도 안 피곤해.
음. 너무 멀면 또 그렇지.
피곤해 무전도.
차가, 일 차선이 차가 되게 많이 들어오거든?
어.
근데 아무리 그 차가 많이 들어와도 일 차선이 빠르대.
일 차가 빠르지. 그러지 빠르지.
왜냐면 다들 성질 급한 사람들만 있어가지고.
빠르니까 일 차선 가는 거지.
어.
근데 그 성질 급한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남아야 돼.
야, 이, 야, 이 산 좀 봐라, 야. 이 경주 좀.
오백 미터 앞 청평읍 터널
우와, 예쁘다.
이런 데를 밤에 혼자 늦은 시간에 차도 끊겨서 무서워.
진입입니다.
그치? 노루도 나올 수 있고.
어. 아, 노루 같은 게 무서운 게 아니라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 만날까 무섭다고.
커야해.
이것도 느리네.
아니, 근데 커브길이니까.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커브 그래.
다른 사람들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거의 다 나왔네.
재밌었어, 얘들아? 또 놀러 올까?
좋았나 봐.
십일 점 일 킬로미터
좋았어?
좋겠지 뭐.
앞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 도로는 병충
우린 너 때문에 약간의 피해가 있어.
음,
없다고 볼 수는 없어.
맞아. 피해가 좀 있어.
어.
백 미터
그러니까 그
우리는 막 십사, 십오, 십삼.
저기 하더만 저기 현근이가 그래서 많이 나온다더만 기름에.
기름 엄청 먹어. 어, 얘 엄청, 엄청 먹어.
예. 연비까지 싸게 해야지 좋은 차를 연비를 그렇게 비싸게 놓으면 어떻게 해?
원래 비싼 차들은 연비가 안 좋아, 엄마.
어.
연비 생각 안 하고 타는 거.
시원하다.
저 의자 좋다 야.
응, 그치? 잘 샀지?
어, 어, 잘 샀다 야. 그냥 그 저기 앉아 있는 것보다 저게 나아.
음.
방석이.
원래 그 못 있던 애들도 이거 깔아주면 잘 있는다고 진작 사줄 걸 그랬다고 그렇게 말하더라.
그러니까 응, 좋다 야. 푸근하게 강아지를 편안하게 해주나 봐.
맞아.
근데 체크아웃 시간이 다 열한 시라 그런지 차가 많네, 올 때보다.
아, 그러긴 하다.
아,
모든 펜션이 다 일월 오는 사람들 다 나오나 보다.
응. 어, 다 나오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나 엄마 타이어에 공기가 약간 약하다는데
응. 아, 그럼 뭐 저 가서 넣어야지.
공기 넣으러 어디로 가면 되지?
그, 저 세이브, 저 서비스 센터 가면 돼.
쉐보레 뭐 바로 서비스.
본사까지 들어갈 필요는 없어, 그런 거는.
어, 그런 거는 아무 데서나 가도 돼.
어. 너 공기가 그 저기 한 거 아니야? 그 차에 끼어갖고 막 끼끼 소리 나서?
그래서 이따 또 한번 보려고.
한번 봐봐야 되겠네.
이백사십 정도 나오면 좋다는데 그것보다 낮거든?
확인해야 돼, 공기 같은 거는.
이백이십 정도.
혹시 또 생가 모르니까.
와, 모닝 진짜 작다, 이렇게 보니까.
투싼?
산타페 모닝.
어, 모닝 작지.
그거. 여기 차선 없어져서 다 끼네.
음, 그건 꼭 확인해야 돼.
오늘 갈까? 오늘 아니면 시간이.
월요일, 오늘 할걸?
한번 가봐. 별내 가까워.
어.
별내 정비소?
있어?
어, 별내 있어.
그럼 그거 가봐. 그거 가서 확인해야 돼.
나도 가, 가, 가보고 싶어.
뭐하러 갈라나?
같이 갈래?
그냥 구경.
같이 가라, 그럼 언니랑.
그거 하고 괜찮아.
아, 아, 그 소리야?
소리.
음.
아, 시끄러운데 괜찮아.